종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방송은 북한산 태고사 인수불사에 관한 총무원장 스님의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에 앞서 태고사 인수불사 모연금 동참이 속속 답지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칠일 서울 강남 불국사에서 일억 원을, 총무원 부장단 스님들이 일천백만 원을 모연에 동참해 주셨고, 태산사 주지 무덕 스님이 이백만 원을, 월간 불교지 고문 신규탁 교수와 일백만 원을, 동방불교대학 이성재 재학생이 일백만 원을, 삼십칠 기 선암사 스님이 삼십만 원을 태고사 인수불사 모연에 동참했습니다. 이어서 한국불교신문 주필 승한 스님의 진행으로 총무원장 호명 스님의 관련 인터뷰가 이어지겠습니다.
총무원장 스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 벌써 장마철에 접어들었습니다. 종도 여러분께 먼저 인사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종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임인년 한 해가 시작되는가 싶더니 어느새 한여름의 장맛비가 무더운 대지를 식히고 있습니다. 종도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부처님의 가피가 충만하시기를 축원드리며 항상 건강과 사찰 불사가 원만히 성취되기를 기원합니다.
어, 총무원장 스님, 모연불사가 시작된 지 한 달이 조금 더 지났습니다. 어, 현재까지 모연된 불사기금은 어느 정도나 되는지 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종도 여러분께서 아시는 바와 같이 태고사는 보물인 정조 태고보국사의 부도와 탑비가 모셔져 있는 종단의 상징적인 사찰이자 종도의 정신적 기회처가 되는 매우 중요한 사찰입니다. 그러나 일부 재산이 개인 명의로 등기되어 있어 종단의 재산권 행사 및 관리 운영에 한계가 있고 태고사 성역화 불사 추진에 어려움이 있는 등 많은 애로를 겪어왔습니다. 이에 총무원은 중앙종회와 각급 기관장, 전국 종무원장 협의회 등을 통해 종도의 의견을 수렴한 뒤 태고사 인수불사 모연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 사태 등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운 여건에서도 종단의 여러 사찰과 종도들께서 태고사를 종단 사찰로 영구히 보존하고 태고종의 상징적인 도량이 되어야 한다는 애정심으로 모연불사에 동참해 주셔서 벌써 사억여 원이 모연되었습니다.
어, 짧은 기간에 예상 밖으로 많은 모연이 이루어져서 매우 고무적입니다. 앞으로 모연 계획은 어떻게 세우고 계시는지요?
이제부터가 더 어렵습니다. 모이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말처럼 종도 여러분의 원력에 힘입어 현재 사억이라는 성금이 모연되었지만 올 십일월 말까지 태고사 인수를 위한 불사금에는 한참 부족한 실정입니다. 현재 나라가 어렵고 사찰 운영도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종조가 모셔진 태고사가 영구히 태고종 종찰로 남을 수 있도록 어느 때보다 종도 여러분의 깊은 관심과 모연에 대한 동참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금액의 다소에 관계없이 종도 여러분의 한 분 한 분이 태고사 인수불사에 동참할 때 이번 태고사 인수불사는 반드시 성취될 것이며 태고사는 영원히 태고종의 정신적 기의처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총무원장 스님, 어, 자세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항상 법체 강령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종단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